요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내렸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네베로 가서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을 그 성읍에 외쳐라. 요나는 주님의 말씀대로 일어나 니네베로 갔다. 니네베는 가로지르는 데에만 사흘이나 걸리는 아주 큰 성읍이었다. 요나는 그 성읍 안으로 걸어 들어가기 시작하였다. 하룻길을 걸은 다음 이렇게 외쳤다. 이제 사십 일이 지나면 니네베는 무너진다. 그러자 니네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었다. 그들은 단식을 선포하고 가장 높은 사람부터 가장 낮은 사람까지 자루옷을 입었다. 이 소식이 니네베 임금에게 전해지자 그도 왕좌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자루옷을 걸친 다음 잿더미 위에 앉았다. 그리고 그는 니네베에 이렇게 선포하였다. 임금과 대신들의 칙령에 따라 사람이든 짐승이든 소든 양이든 아무것도 맛보지 마라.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라. 사람이든 짐승이든 모두 자루옷을 걸치고 하느님께 힘껏 부르짖어라. 저마다 제 악한 길과 제 손이 놓인 폭행에서 돌아서야 한다. 하느님께서 다시 마음을 돌리시고 그 타오르는 진노를 거두실지 누가 아느냐. 그러면 우리가 멸망하지 않을 수도 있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아서는 모습을 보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돌리시어 그들에게 내리겠다고 말씀하신 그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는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군중이 점점 모여들자 예수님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지만 요나 예언자의 표징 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징이 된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이 세대 사람들에게 그러할 것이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 사람들을 단죄할 것이다. 그 여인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일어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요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주어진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 여러분은 뭐 하나님이 계명이니까 하나님 명령이니까 잘 수행하실 거죠. 예, 이렇게 하고 맞지요? 어, 아니, 아닌가? 어. 일록서는 요나가 하나님의 명을 거부하고 달아나다가 바닷속 물고기 뱃속까지 따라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을 당연할 재간이 없어서 사흘 길을 걸어야 되는 니느웨를 딱 하루만 걸어가면서 마지못해 하나님 말씀을 외칩니다. 그죠? 사실 쉽지 않습니다. 다른 이방인들한테 가서 회개를 전한다는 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 예언자들에게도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죠? 어. 그날 도망가고 또 잡혀가지만 사흘을 걸어야 되는데 딱 하루만 하고 맙니다. 그 시절 니느웨 타락도 지금 세상 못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참회하여 살기를 원하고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시며 이스라엘 예언자 요나에게 니느웨 회개를 일깨우는 사명을 맡기십니다. 예. 세상에는 온갖 유혹이 널려 있습니다. 자본주의를 등에 입은 과학은 과학이 인간을 살리고 과학이 우주를 정복할 것이고 우쭐대며 예언자의 목소리로 외쳐대고 있습니다. 그 세상에 돈이 있으면 다 되고 앞으로 과학은 갈수록 이렇게 더 발전할 겁니다. 그죠? 저도 이제 십 년 만에 다시 교수 생활을 하면서 제일 힘든 게, 에, 학생들 가르치는 것보다 뭐 컴퓨터를 뭐 넣어야 되는 게 너무 많아. 뭐. 예, 또 들어야 되는 것도 많고. 그래서 저는 막 조교한테 전화해서 내 늙어서 잘 못한다 이러면 알아서 하는데, 참 이렇게 갈수록 이렇게 과학은 발전하고 하, 하지만 편해지겠지만 거기에 못 따라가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죠? 옛날에 휴게소에 돈만 있으면 뭐라 하던 분들 요즘은 돈, 돈 있다고 뭐 사먹는 거 아니다. 이 눌리가지고 카드, 카드 없으면 그거 먹지도 못하고 이 눌리, 눌릴지도 모르면, 그죠?
안 그렇습니까? 이 참 과학이 발전하면서 인간을 위한다면서도 어쩌면 또 인간이 소외되는 거라. 어. 그러니까 그 소외되지 않게는 부지런히 이렇게 막 기가 나오면 세계기에 대해서 적응하고 이래야지, 어, 나는 모른다. 이렇게 하면, 어, 이제 돈이 있어도 아무것도 뭐, 물, 물 하나도 못 사먹는 시대가 됩니다. 어, 안 그렇습니까? 음. 거기에서 과연 이 과학이 발달하고 과학자들은 그렇게 하는 것은 더 인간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인간을 더 인간답게 하기 위해서인데, 과연 그런 것만 발전한다고 해서 더 인간다워지나요? 어. 그리스도인의 외침은 언제나 진정한 삶으로서 또 그리스도의 가치관을 세상에 드러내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음식과 옷과 온갖 문화 안에서 도사리는 유혹에서 자유로운지. 어. 그러니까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할 겁니다. 예수님도 유혹하는데 뭐 우리쯤이야. 어. 안 그렇습니까? 근데 예수님도 어, 유혹이 그렇게 쉽, 쉽게 넘어, 어, 쉽게 이렇게 극복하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유혹이라는 것은. 근데 어, 유혹이라는 건 딱 우리에게 맞는 것을 유혹하는 거예요. 어, 우리한테 예수님한테 한 것처럼 돌을 빵으로 만드는 기적은 하라면 우리 못하지. 여러분 중에 돌을, 여러분 빵을 만들지만 돌로 만드나? 밀가루로 만들지. 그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돌을 빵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유혹인 거예요. 우리는 그런 거는 유혹도 아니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유혹이 들어온다는 것은 우리 능력 안에서 딱 온다는 거예요. 달콤하게. 요 정도는 괜찮겠지. 아, 이번 주일미사 살 빼도 안 되겠나. 아, 네, 장사한다고 힘들, 힘도 들었으니까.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아주 막 이번에 한번 살짝 이렇게 깨도버리고 눈도 하고 좀 세상에 적당히 타협하고 사, 살아도 이번 뭐 다음에 잘할게요. 어, 이렇게 항상 유혹은 도사리고 있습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그런 유혹을 극복할 뿐 아니라 하느님이 가장 중요하다. 좀 이따 제가 강의를 통해서 제가 이번에 어, 며칠 전에 이집트하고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갔다 왔는데 그 이야기를 좀 할 건데, 어, 광야를 걸으면서도 저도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예. 어.
정말 내 삶에 있어서 하느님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또 그 하느님을 정말 잘 선포하기 위해서 내가 얼만큼 삶을 노력하고 있는지. 세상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하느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바로 나에게 세상을 향해 그리스도인이 가지는 그런 삶을 살라고 외치라고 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이 전해줘야 될 게 뭘까요? 우리가 우리밀이라고? 우리밀. 뭐, 물론 그것도 있지만, 아유, 그러면 내가 늘 입만 열면 우리밀 빵 소개해야 되겠네. 정말 뭐랬죠? 제가 강의할 때마다 이마에는 기쁨을 새기고, 어, 여기 양쪽 볼에는 평화, 어, 어, 기쁨, 평화 새기고 살듯이 늘 이웃에게는 기쁨과 평화를 주는 삶이 돼야 돼. 그러니까 아침에 나오기 전에 거울 보고도 아무리 바빠도 딱 거울 보고 여기 기쁨이 새기, 새겨져 있는지 평화가 새겨져 있는지, 안 그러면 기쁨 이렇게 딱 쓰라고. 어, 평화 이렇게. 어, 알겠습니까? 이제, 이제 내일부터 합니다. 에? 내일부터 이제 오늘 사순식이라도 나올 때에도 딱 거울 볼 때마다 여기 기쁨 이렇게 딱 손으로 새기라고. 예. 그래야 우리가 부활할 수 있습니다. 음. 우리가 기쁘지 못하고 평화를 누리, 내적 평화를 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부활하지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좋은 게 좋은 것이라고 혼자 외돌배기로 살 수는 없는 것이라면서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는 삶이 아니라 이제 세상과 다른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번 사순 시기에는 예수님처럼 세상을 사랑하되 세상이 범접할 수도 감히 더럽힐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사랑의 권위를 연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은 세상의 외톨이였지만 아버지의 뜻을 위해 살았기에 행복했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보는 것 자체로 이렇게 행복이 발산됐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그렇게 행복하시죠?
네.
빵이 좀 더 팔려야 행복하나? 어? 돈이 좀 더 있어야 행복하나?
물론 그런 것도 다 필요합니다. 그죠? 빵도 좀 더 팔려야 되고 그렇게 어, 경제도 좀 더 풀리고 하지만 어, 인생에서 가장 어, 아름다 맛있는 한 끼가 뭐죠? 맛있는 한 끼가 우리 밀이 아니고 어, 마음먹기. 어, 마음먹기니까. 그래서 내가 행복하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다. 누구보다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행복과 가까이 있고, 그러지 않고 늘 나는 왜 저 사람 위해서 어, 가슴도 많이 들어갔고, 그죠? 어, 뭐 가슴 많이 들어갔다는 건 배가 많이 나왔다는 말이고, 어, 어. 돈도 없고 뭐도 딸, 미모도 딸리고 뭐 모든 거 그렇게 불평하기 시작하면, 그죠? 그래서 교황님도 인생에서 가장 독은 불평이다. 그러니까 이제 사순시기 때문에 불평 올 때마다 아 이거는 나를 불행으로 이끄는 것이니까 아, 그러지 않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 기쁨을, 정말 행복을 우리 삶으로 보여주는 귀한 은총을 누리는 사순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 밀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아, 참 빵 잘 만들어요. 아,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아, 진짜 맛있다. 어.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음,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이, 삼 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어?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이, 삼 일은 또 되더라고요.
냉동실, 냉동실에도
음, 음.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음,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음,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음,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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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